안녕하세요. 씹어먹는일본어, 일본어 기본패턴 오십. 오늘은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뭐뭐 하기 시작하다, はじめる라는 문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법은 어떤 행동이 시작되거나 시작하려 할 때 사용됩니다. 그리고 동사의 마스형 플러스 はじめる를 붙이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특히 はじめる라는 문법은 형용사보다는 동사의 형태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오늘은 형용사의 설명은 배제시키고 동사에 집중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어를 볼게요. 밑에 보면 勉強 공부, 피아노, 피아노, 習う 배우다, ジム 헬스장, 通う 다니다, 最近 최근, 韓流 한류. 아, 여기서 칸류라고 썼지만 요즘 일본에선 한류라고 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에 문장에서는 한류라고 발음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더 볼게요. 見る 보다, 先月 지난달, 会社 회사, 働く 일하다. 네, 아까 잠깐 넘어갔는데요. 한국은 일본어로 뭐죠? 韓国죠. 그리고 한국어는 韓国語입니다. 그래서 원래 한류를 말할 때는 예전에 미디어에서는, 일본 미디어에서는 칸류라고 발음을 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나라가 한국이라고 발음하는 것과 그리고 K가 붙어서 생성되는 여러 신조어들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한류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원래 미디어에서는 칸류라고 읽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미디어나 문서에서는 칸류라고도 하기도 하지만 대중적으로 요즘엔 한류라는 단어를 많이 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단어 설명 드렸고요. 이제는 예문 보실게요. 일 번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뭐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하기 시작했어요. 이기 때문에 する 동사 S 형태로 바꿔서 しはじめるしはじめました 시작했어요니까요. 그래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勉強し始めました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勉強する를 가지고 만들면 안 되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 勉強し始める가 되겠죠?
근데 이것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이렇게 써도 상관없고요. 그러면 선생님 저는 勉強 공부를 명사로 써가지고 명사를 はじめる 이렇게 쓸래요. 그러면 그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勉強をはじめる 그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저희가 공부하는 것은 동사에 어떻게 접속시킬 건가에 대한 고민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はじめる 쓸 때는 ます 형태에 쓴다는 것, 그리고 지금은 그 중에 するます형에 썼다는 것, 이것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예문을 들어드렸던 勉強しはじめる 혹은 勉強しはじめる 그리고 勉強をはじめる 이 세 개 다 맞습니다. 이 중에서 그냥 취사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고르시면 됩니다. 첨언이 너무 길었네요. 그러면 이 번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시작하다 앞에 오는 단어가 뭐죠? 그렇죠. 習う이기 때문에 習い始める, 習い始めました 배우기 시작했어요. 과거 형태까지 집어줬습니다. 그러면 피아노 붙일게요. 피아노 習い始めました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삼 번 헬스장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도 시작하다 앞에 단어가 뭐죠? 동사가? 그렇죠. 通う 다니다 이기 때문에 通い始める, 通い始めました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헬스장은 ジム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ジムに通い始めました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 번. 아, 여기서 나오네요, 드디어. 최근 한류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시작하다 앞에 또 동사 찾을까요? 그렇죠. 見る이기 때문에 見始めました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앞에도 붙여보면 최근이라고 하면 最近, 한류 드라마를 이라고 하면 韓流ドラマを 이라고 썼습니다. 그래서 最近韓流ドラマを見始めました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오 번 지난달부터 이 회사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자, 시작하다 앞에 동사 뭐죠? 그렇죠. 일하다, 働く이기 때문에 働き始めました. 과거까지 다 챙겨줬죠. 그래서 앞에부터 하면 지난달부터 先月から 그리고 이 회사에서 この会社で働き始めました 이렇게 문장이 구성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 형용사를 보는 대신에 始める라는 문법과 비슷한 문법이 하나 더 있어서요. 이것도 엔 사 정도의 문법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出す라는 문법입니다. 이것도 ます 형태에 붙어요. 그래서 만약에 움직이다, 움직이기 시작하다 이렇게 하면 動き出す 이런 표현도 할 수 있고요. 달리기 시작하다 그러면 달리다가 走る죠. 그래서 走り出す 이건 제가 노래 가사에서 정말 많이 들어봤던 표현이거든요. 하여튼 이런 出す라는 표현도 뭐뭐하기 시작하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出す랑 始める랑 어떻게 다른가요? 라고 질문하시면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어요. 始める는 완만한 개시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고요. 出す는 급격한 개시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踊る, 이게 무슨 뜻이죠? 그렇죠. 춤추다 라는 동사인데요. 踊る에 出す와 始め를 붙여볼게요. 踊り出す가 되고요. 踊り始める가 되죠. 어떤 뉘앙스의 차이가 있냐면 踊り出す는 빠른 템포의 춤을 추기 시작했다는 뜻으로 들리고요. 踊り始める라고 하면 좀 느린 템포에 천천히 추는 춤이 연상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뭔가 그거를 출발하거나 움직이거나 그 행동이 시작됐을 때는 出す란 표현을 쓰고요. 그리고 급하지 않거나 혹은 급한지 안 급한지 모르는 그럴 때는 始める를 쓰는 게 정확합니다. 예를 들어 지하철 안에서 아기가 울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왕 하고 울었어요. 그럼 出す일까요? 始める일까요? 그렇죠. 泣き出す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앞에 예문을 보시면 이 예문의 상황이 그다지 뭐 급박하거나 이렇게 빨리 돌아가는 상황을 느끼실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다 始める를 썼던 거고요. 그래서 出す라는 표현이 나올 때는 急にいきなり라는 표현이 동반될 수 있다는 점 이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뭐 뜻은 둘 다 뭐뭐 하기 시작하다 라는 점이라는 것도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 배운 문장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일 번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라고 하면 勉強し始めました. 이 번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ピアノを習い始めました. 삼 번 헬스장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ジムに通い始めました. 사 번 최근 한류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어요. 最近韓流ドラマを見始めました. 오 번 지난달부터 이 회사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先月からこの会社で働き始めました. 네, 그러면 이번엔 한국어만 읽어드릴게요. 일 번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이 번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삼 번 헬스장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사 번 최근 한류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어요. 오 번 지난달부터 이 회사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네, 여러분 문장 잘 완성해 보셨죠? 네, 마스형만 알고 있으면 그렇게 연습하는 게 어려우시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설명하면서 알아챈 게 있는데요. 이 번 보면은 피아노라고 돼 있잖아요. 가타카나로. 근데 단어 부분에 보면 피아노 뒤에 장음이 있는데요. 장음은 삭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오타가 났네요. 그래서 피아노 뒤에는 장음이 붙지 않는다. 즉 피아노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すいません. 그러면 다시 はじめる로 돌아와서 예를 들면 이 동네에서 살기 시작하다 라고 하면 暮らしはじめる라는 동사도 쓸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노래 부르기 시작하다 라고 하면 歌いはじめる라는 동사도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최근에 시도해 보셨던 것들을 이 はじめる라는 문법을 통해서 표현해 보시면 더 좋은 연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오츠카레사마데시다.